안녕하세요. 이 편으로 돌아온 소미입니다. 제가 오늘은 팸 미션을 들고 왔어요. 주제는 디테컷으로 꾸미기입니다. 그래서 저는 시로님 디테컷과 띵즈를 이용할 거예요. 그러면 붙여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띵즈 디테로 붙여줄게요. 붙인 거는 나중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띵스로 핑크 스토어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적어주었고 그러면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꾸며주고 왔어요. 여기에 위에는 폴라디테로, 어, 핑크색 폴라디테로 꾸며주었고요. 어, 인스는 다섯 개만 사용 가능하다고 해서 아이스크림 데코팩 인스를 붙여주었고 폴라 인스와 폴라디테로 붙여주었습니다. 그러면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